옛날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사는 전설적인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마을에는 모든 주민이 한 번쯤 참가해야만 하는 아주 특별한 연간 행사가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 행사를 무지의 베일 축제라 불렀습니다. 이 축제는 그들의 사회를 더 정의롭고 공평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축제는 매년 봄에 열렸습니다. 새싹이 돋아나고 햇살이 따뜻하게 내려쬐는 시기라 누구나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곤 했습니다. 축제의 준비 과정은 그 자체로 많은 흥미로움과 기대감을 자아냈어요. 그것은 마치 마을 전체가 함께 참여하는 큰 비밀 계획 같았습니다. 축제가 시작되면 마을 사람들은 모두 커다란 텐트 안으로 모였습니다. 이 텐트는 마을 광장 한가운데 세워졌고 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외부에서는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텐트 안에 들어선 사람들은 특수 제작된 두꺼운 벨벳 천으로 눈을 가렸습니다. 아무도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전혀 알 수 없게 되죠. 그들은 마치 새로운 존재가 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후 마을의 원로들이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부터 이 마을의 새로운 규칙을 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정해진 규칙은 앞으로 일 년 동안 모두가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여러분은 각자의 신분, 재산, 능력에 대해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내리더라도 그것이 바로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긴장했지만 차츰 그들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철저한 무지의 상태에서 결정을 내려야 했고 이는 곧 모든 이에게 공정하고 불공평을 최소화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것을요. 모든 사람이 투표를 통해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그들은 변호사가 필요 없는 법정, 기본소득이 보장되는 안전망, 그리고 아이들이 교육을 받기 위해 치열한 경쟁에서 벗어날 수 있는 환경 등 다양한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평소에 특히 대립각을 세웠던 이들조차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본 후에는 공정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그 해의 새로운 규칙을 성공적으로 정했습니다. 규칙은 매우 혁신적이었고 그것은 마을이 더욱 따뜻하고 정의로운 곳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겨울 무지의 베일 축제에서 결정된 규칙들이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를 확인하며 다 함께 기뻐했습니다. 이 무지의 베일 축제는 고유한 마을의 전통이자 자랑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매년 이 특별한 경험을 기다리며 자신만의 삶을 돌아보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이해를 깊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전설적인 축제를 통해 존 롤스의 무지의 베일 개념을 직접 체험하며 진정한 정의와 평등이 무엇인지에 대해 매년 새롭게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전해졌고 실질적인 정의와 공정에 대한 교훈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마이클 샌델의 공동체주의 이론을 바탕으로 제가 들었던 재미있는 썰을 여러분께 소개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현대인들이 흔히 겪는 다양한 일상에서 공동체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재치있게 보여줍니다. 한 번은 작은 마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마을은 외진 곳에 위치하여 주민들이 서로를 잘 알고 지내는 마치 커다란 가족과도 같은 공동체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긴 세월을 함께 보내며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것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함께하는 삶은 그들에게 있어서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과 깊이 얽혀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도시에서 온 한 젊은이가 마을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도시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가던 중 갑작스레 바쁜 삶의 염증을 느끼게 되어 조용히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고자 이 마을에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자신만의 시간을 즐겼습니다. 아침에는 산책을 하고 오후에는 독서를 하며 그렇게 몇 주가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점점 공동체와 소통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행사에서 멀찍이 떨어져 구경만 하던 그는 마치 작은 연못을 혼자만의 수영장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자유로운 삶을 꿈꾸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고요함의 매력을 찾아 떠나왔던 그에게 오히려 그 고요함이 점차 외로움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그는 어느 날 작은 마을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마을 사람들의 환대와 따뜻한 대화 속에서 그는 자신이 잊고 있던 무언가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며 하루를 보내는지, 가족들은 서로 어떤 걱정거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특히 파티 중에 마을에서 제일 웃음이 많고 입담이 풍부한 할머니가 작은 연단에 올라서 하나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가 말하길 옛날에 한 남자가 외로움을 피해 숲속에 살기 시작했단다. 그는 누구와도 소통하지 않았고 혼자만의 시간에 푹 빠져 지냈지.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 숲속의 나무들, 바람, 새들 모두 그를 지켜보고 있었지. 결국 그는 그들과 대화하기 시작했단다. 오, 물론 나무와 대화한다는 건 정말 이상한 일이야. 하지만 중요한 건 결국 그는 자신이 연약한 개인이 아니라 그 숲속의 다른 존재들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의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야. 이 이야기를 들으며 도시에서 온 젊은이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추구했던 고요와 침묵은 단순히 외로움이 아닌 자신의 일부였던 공동체를 찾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공동체 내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능력을 통해 마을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웃고 울었습니다. 결국 그 젊은이는 그 마을이 중요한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공동체 속에서 비로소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발견할 수 있었으며 타인들과의 상호작용에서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샌델이 말했던 공동체주의의 본질, 즉 우리의 정체성은 공동체 내에서 더욱 명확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함께하는 삶이 주는 힘은 개인의 경험과 선택을 뛰어넘는 강력한 무언가임을 말입니다. 마이클 샌델의 이론은 이렇게 우리에게 작은 공동체 속에서도 얼마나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의 삶이 각자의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지만 때로는 그 선택을 둘러싼 공동체와의 관계가 진정한 지표가 되어줄 때가 많음을 기억합시다. 세 번째 이야기, 제레미 벤담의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원칙은 한 마을에서 일어난 재미있는 사건을 통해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이 마을은 작은 농촌 공동체로 마을 전체에 평화와 평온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큰 축제를 열었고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마을 광장에서의 화려한 불꽃놀이였습니다. 어느 해에는 불꽃놀이에 사용되는 불꽃을 더 크고 밝게 만들자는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제안의 배경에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원칙이 깔려 있었고 이론적으로는 많은 사람이 행복해질 것으로 보였죠. 그러나 불꽃의 크기와 밝기를 증가시키기 위해선 더 많은 돈이 필요했습니다. 모금 행사를 통해 기금을 마련하기로 했지만 마을 주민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화려한 불꽃놀이를 원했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화려한 불꽃놀이보다는 작은 규모라도 다른 사람들을 돕는데 기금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통해 일상의 작은 필요를 해결하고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전체적인 행복을 높일 수 있지 않겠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결국 마을 회의에서 이 문제를 다루게 되었고 회의는 매우 뜨거웠습니다. 일부 주민은 관심 없는 화려한 불꽃놀이에 돈을 쓰는 것보다는 도서관을 확장하고 주민을 위한 공동 정원을 가꾸는 것이 더 의미 있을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화려한 불꽃놀이를 찬성하는 쪽에서는 그 사건이 사람들을 한데 모으고 공동체를 강화시키는 중요한 행사라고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벤담의 원칙에 따라 마을 사람들은 큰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에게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선택은 무엇일까요? 그 과정에서 중요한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마을의 행복을 측정하는 기준이 무엇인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쾌락과 즐거움을 넘어 더 지속적인 공동체의 이익과 만족을 고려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길고 긴 논쟁 끝에 마을 사람들은 불꽃놀이의 규모를 조금 줄이는 대신 도서관과 정원 프로젝트에 일부 기금을 배정하기로 했습니다. 화려한 불꽃놀이는 여전히 주민들을 즐겁게 만들었고 도서관과 정원으로 마을은 장기적으로 더 큰 결속과 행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벤담의 원칙을 실현하는 과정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보여줍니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요소와 다양한 관점을 고려해야 한다는 귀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벤담의 원칙을 통해 공동체의 진정한 윤리적 결정을 찾아가는 여행을 경험했고 그 결과 더욱 단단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철학자 데이비드 흄의 이론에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평화롭고 조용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언제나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본질을 이해하고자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한 젊은 학자인 앨리스가 마을 광장에서 인과관계에 관한 독특한 이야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앨리스는 마을 사람들을 모아 흥미로운 썰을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여행 중에 만났던 신비로운 숲 이야기를 들려주기로 했습니다. 그 숲은 랜덤 숲이라 불렸고 이곳의 비밀은 데이비드 흄의 인과관계 이론과 깊은 관련이 있었습니다. 랜덤 숲에서는 모든 것이 제멋대로 일어났습니다. 해가 뜬다고 반드시 낮이 시작되는 것도 아니었고 비가 내린다고 해서 땅이 젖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숲에서는 모든 사건이 무작위로 일어났기 때문에 그곳에 들어간 사람들은 기존의 경험이나 지식에 의존할 수 없었습니다. 한 번은 랜덤 숲에 다녀온 탐험가가 이야기하기를 그곳에서는 아무리 차가운 불을 만져도 그냥 얼음처럼 차갑기만 했어요. 햇살이 쨍쨍해도 추운 바람이 불어오곤 했죠. 라고 했습니다. 앨리스는 이 이야기를 통해 마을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익숙하게 여기는 모든 인과관계가 사실 단순히 반복된 관찰에 불과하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는 세상은 진정한 으흐흐흐 하고 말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지만 곧 흥미로운 논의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녁으로 빵을 굽는데 제가 반죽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빵이 구워질까요? 어느 베이커가 물었습니다. 만약 흄의 이론대로라면 우리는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에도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하는 걸까요? 하고 다른 사람이 덧붙였습니다. 앨리스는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그게 흄의 매력이죠. 그의 회의적 논증은 단순한 비평이 아닌 우리가 가진 지식과 믿음의 강력함과 취약함을 동시에 깨닫게 해줍니다. 경험과 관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는 호기심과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탐구해야 합니다. 결국 앨리스는 사람들에게 흄의 이론을 통해 세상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랜덤 숲 이야기와 흄의 인과관계 이론을 통해 더 넓고 깊게 사고하는 법을 배우며 다시 한번 철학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들의 대화의 중심 주제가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매일 저녁 모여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전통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